우리가 제일 접하기 힘들어하는 것 키오스크가 나왔던 그 장면이 아닌가 싶은데 요즘에도 어느 매장에 가면 바로 문 앞에 있잖아요. 엄청 부담스러워요. 아직도.
보자마자 부담이다.
아, 부담스럽죠.
네.
근데 이 옛날에 사실 저희들은 현금에 이렇게 좀 익숙하잖아요. 겨우 카드에 익숙해졌는데 이제 그 현금도 못 쓰고 이 카드 가지고 딱 맞닥뜨린 그 기계, 엉뚱한 기계 앞에 가서 주문을 하고 결제를 하라 이렇게 짜증나죠. 그래서 여기 대해서 우리 이제 실버 세대를 대표해서 내가 아주 샤우팅하는 그런 일갈하는 그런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.
어 그러면 선생님 정말 오늘 저희가 또 미디어데이 어떤 기념을 하기 위해서 거 그때 샤우팅한 거 혹시 지금 잠깐 좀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, 선생님?
한번 해볼까요?
네네. 어, 아 지금 여기 또 우리 극대노의 아이콘 갑니다.
야, 이 되바라진 엠지놈 새끼야! 니들 그걸 꼼짝 말겠어! 으아!
<laughs> 어, 아 지금 미디어데이에 박수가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